할렐루야. 새로운 또 교회력이 시작되었습니다. 비록 이천이십오 년도는 한 달 남짓 남았지만 다시금 이제 교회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사모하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풍성하고 또한 특별한 대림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흔히 말하는 종말 강화라고 불리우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른바 공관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지요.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성전에 들러 기도를 하신 후에 나오시던 때였습니다. 그렇게 돌아가려 할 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문득 성문, 성전을 가리키면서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이것을 좀 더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데, 제자들이 성전을 가리켜서 이것들이 얼마나 대단한 돌들이고 얼마나 화려한 건물들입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말하지요. 성전의 웅장함, 화려함에 대해 제자들이 말을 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의 이러한 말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세상에 이렇게 비관적인 말이 없죠. 찬물을 끼얹는 아주 눈치 없는 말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이 곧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시자 제자들이 너무나 충격을 받은 나머지 그 앞에서 제대로 대답을 하지 못하고 나중에 조용히 예수님께 찾아와서 세상의 끝날에 대해 질문을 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이렇게 묻습니다. 이러한 물음으로 인하여서 이십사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긴 종말에 관한 주님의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주님께서는 이 강화에서 종말의 징조와 그때 일어날 환난에 대해 말씀하시고 그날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많은 사람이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날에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어 당신의 택하신 자들을 이 하늘 끝에서 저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을 것이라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훗날 이 말씀들과 더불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결합해서 말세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 예상하고 해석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전천년설, 뭐 후천년설 이리 하는 교리들은 바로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하늘로부터 오신다는 이 말씀, 그리고 택하신 자들을 또 부르시고 그들이 들려 올라갈 것이라는 이러한 이른바 휴거의 사건을 중심으로 어떤 일이 언제 일어날 것이냐, 이런 해석을 두고 나뉘어지는 교리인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이 종말 강화는 일차적으로 예수님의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일어나게 될 유대 땅에 일어날 전쟁의 참혹함, 그로 인해 멸망하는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수님께서 징조에 대해 말씀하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아멘. 언제가 지나가기 전에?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많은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는 이 말씀을 외면하거나 지나치게 영적으로 해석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어떤 보편적인 종말론으로 해석하려는 시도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기원 후 육십육 년경에 갈릴리와 유대 지역은 무, 무자비한 전쟁에 휩싸이게 되지요. 당시 유대 총독이었던 플로루스라는 자가 세금을 더욱 더 많이 징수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의 성전 창고를 습격합니다. 이에 크게 분노한 유대인들이 폭동을 일으키게 되지요. 이 폭동을 쉽사리 진압할 수 없어서 이 총독이 군대를 동원해서 유대인들을 학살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건이 시작이 되어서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에 반란군이 일어나게 되고 곧 전쟁이 벌어지게 되지요. 이 유대인들의 반란군이 어느 정도로 위세를 떨치는지 당시 유대 땅에 주둔해 있던 로마 군대가 격파되게 됩니다. 그러자 이를 심각하게 여긴 로마 황제 네로가 대규모의 병력을 파견해서 유대인의 봉기를 진압하게 되죠. 이윽고 전쟁은 끝이 나게 되고 이 과정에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그와 함께 성전도 불에 타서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종말에 관한 말씀을 그저 주후 일 세기에 일어났었던 역사적인 사건, 그것 하나만을 가리키는 말씀으로 이해하면 될까요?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계기로, 성전이 무너진 사건을 계기로 유대와 유대인들 그리고 이들을 중심으로 전 세계와 온 세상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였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흔히 유대인들의 역사를 이렇게 바라보거나 또 조망할 때 어, 세대의 관점으로 이렇게 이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른바 이런 것들을 세대주의적 관점이라고 하는데 어, 인물들을 기준으로 세대를 구별하기도 하지요. 뭐 아담의 시대, 모세의 시대, 또 뭐 다윗의 시대, 이렇게 시대를 인물을 중심으로 구분하기도 하지만 또 큰 하나의 구분점은 성전입니다. 그래서 성막의 시대, 솔로몬 성전의 시대, 또 스룹바벨 성전의 시대, 헤롯 대왕의 성전의 시대, 이렇게 구분을 하죠. 그런데 이제 그 헤롯 대왕이 세운 이 성전이 무너지게 됨으로써 이제 성전이 예루살렘에 없어지게 되고, 그 이후로는 유대의 교회에서는 회막의 시대가, 회당의 시대가 열리게 되고, 이른바 그리스도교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의 시대가 열리게 되는 것이죠. 이렇듯 이 성전이 무너짐으로 새로운 이제 교회의 시대, 또 회당의 시대가 열렸기 때문에 이것을 중심으로 우리는 이 세대를 이해하는 것이 또 하나의 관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나사렛 예수가 온 세상의 그리스도시요 만인의 구세주로 고백되는 기독교의 시대가 비로소 이때부터 열렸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전까지는, 성전이 불타 없어지기 전까지는 제자들도 과연 예수님이 이 성전이 무너지고 내가 삼 일 만에 세우리라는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이해할 수 없었다고 하죠. 그러나 성전이 무너지고 성전에서 예배 드릴 수 없고 제사 드릴 수 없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고백하는 것을 중심으로 모이게 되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그것을 함께 드리는 예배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이 건물인 성전이 아닌 우리의 삶을 통해 다시금 성전을 세우셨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되었다는 것은 이제 이전의 시대가 끝이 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지요. 이전의 방식이 더 이상 통용되지 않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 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새 시대 안에서 무엇을 기억하며 살아야 하는지 깨닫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삼십육 절에서 그날, 그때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표현은 앞서 이십칠 절에서 언급된 인자의 임함의 날과 때를 의미하는 것이겠지요.
예수님께서 이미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당신께서 오시겠다, 오실 것이다, 이렇게 미래적인 어떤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미 오신 분이 내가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훗날 사람들은 이 말씀이 아, 예수님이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이 재림에 관하여 수많은 해석과 그와 더불어 이단과 여러 가지 오류들이 생겨나게 되었지요. 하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재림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살펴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 재림이 언제인지 또 어느 때인지 그런 것들을 우리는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의 주제는 바로 그 재림의 때를 알아도 우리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재림의 때를 알면 좋을까요? 언제일까요? 알아야 할까요? 주님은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알아도 소용없다. 알려고 하지 말아라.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세 가지 이야기를 하시지요. 이 이야기들은 재림의 때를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사례로 드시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의 노아의 홍수의 사건을 상기시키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홍수가 막상 일어나서 사람들을 멸하기까지 그들은 깨닫지 못하였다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여기서 우리말로 깨닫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동사인 기노스코는 알다라는 기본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몰랐던 것을 알았다 이런 의미보다는 제대로 이것을 인지하고 알지 못한다 그 말 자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의미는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노아의 시대에 홍수를 일으키실 것이다 라는 것을 그들이 언제 언제 일어날 것인지 알지 못했다, 이 정도가 아니라 아예 안중에도 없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창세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아가 그 사건을, 홍수가 일어날 것을 사람들에게 말합니까? 하지 않습니까? 하나요? 하지 않나요? 말을 하는 것은 나오나요? 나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뭐 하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산 위에다가 배를 짓기 시작하죠. 왜 짓냐고 아마 물어봤을 겁니다. 홍수가 일어날 거다. 우리는 그래서 그걸 준비하고 있다. 그런 말들을 오고 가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전혀 안중에도 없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분노와 심판으로 상징되는 노아의 홍수가 언제 일어날지 사람들이 그때를 알 수 없음, 그리고 알려고 하지도 않음이라는 주님의 말씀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등장하는 비유가 두 사람의 상반된 운명에 관한 이야기죠. 이 운명의 기준은 사십이 절에 암시된 것처럼 그들이 얼마나 영적으로 깨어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날과 그때는 알 수 없지요. 언제 부르시고 언제 데려갈지는 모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르시는 그때, 데려가시는 그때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응답해야 한다는 겁니다. 안일하게 그냥 모르는 척, 그리고 안중에도 없이 상관없는 사람처럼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영적으로 깨어 있어 준비하지 않으면 그날의 버려짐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둘째 아이를 학교를, 학교에서 이렇게 학교에 데려다 주기도 하지만 집에 데려올 때가 있습니다. 아내가 할 때가 있고 제가 할 때가 있는데, 아이를 데리러 가면 이제 학교 정규 수업이 다 마치고 어 이제 방과 후 이제 또 돌봄 교실에 이렇게 아이가 있습니다. 돌봄 교실에서 아이들이 하는 일은 딱히 뭐 없습니다. 노골적으로 말하면 엄마 아빠가 올 때까지 그냥 시간 때우는 겁니다. 재밌는 영상을 보든지 색칠 공부를 한다든지 장난감을 가지고 뭐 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맛있는 간식을 먹고는 하지요. 데리러 가서 창문 틈을 보내 보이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열심히 과자를 먹기도 하고 열심히 장난감을 가지고 하기도 하고 티비에 재밌는 것에 푹 빠져가지고 즐겁게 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아이가 좀 달라집니다. 제가 몰래 살그머니 가고 있는데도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아이가 막 간식을 먹다가 왠지 느낌이 이상하지? 탁 돌아봐요. 아빠 얼굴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럼 먹던 걸 이렇게 정리하고 옷을 주섬주섬 입습니다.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도 신나게 재밌게 놀다가도 제가 똑똑 이러면 탁 던져놓고 옷을 주섬주섬 입어요. 무슨 말입니까? 아빠가 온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빠가 부르면 따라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아무리 맛있는 간식을 주어도, 아무리 지금 재밌게 놀고 있어도 나는 아빠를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 어느 때는 졸음이 오는데도, 잠이 오는데도 눈꺼풀을 들면서 억지로 아빠를 기다립니다. 왜요? 따라가려고. 그것이 깨어있는 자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죠. 간식을 먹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재밌게 놀지 말라는 것이 아니죠. 그러나 우리는 가야 할 곳을 기억하고 있어야 하는 겁니다. 부르실 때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로 주님은 도둑의 침입을 예로 드십니다. 재림을 이처럼 표현하는 대목이 요한계시록에도 나오죠. 요한계시록 삼 장 삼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아멘. 도둑이 언제 침입하는지 그때를 알 수 없지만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잘 방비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도 그와 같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렇듯 주님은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생각지 못하는 예측할 수 없는 우리의 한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먼저 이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알지 못합니다. 한치의 앞도 우리는 헤아릴 수 없는 사람들이죠. 따라서 알 수 없는 그 날과 그때 집착하는 것은 실로 어리석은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냥 그렇게 아무렇게나 함부로 살아서 된다는 말이 아니죠. 그냥 나태하게 영적으로 나태하게 있어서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비록 그 날과 그때는 알 수 없지만 그런 와중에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 인자가 오리라. 아멘. 결과적으로 우리가 알 수 없는 이때가 언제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때에 임하, 이때가 임할 때에 또 이때가 임할 때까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가 중요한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깨어 있어야 하고 어떻게 준비하고 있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영광 중에 임하신다는 것이죠. 이 말의 의미는 예수님께서 이전에는 평범한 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이제 그분께서 만왕의 왕으로 만유의 주로 하나님의 아들로 모든 사람들 앞에 존귀 여김을 받으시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의미를 성경에서는 함축적인 한 단어로 표현하는데 그것이 바로 헬라어로 파루시아라는 단어입니다. 이 파루시아라는 말은 당시에는 로마의 황제나 또 로마의 제국의 고위 관리들이 사용하는 단어였어요. 그 사람들이 어떤 지역을 방문할 때 이 파루시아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파루시아라는 단어는 우리말로 굳이 표현하면 임재, 강림이라는 말입니다.
어, 임재, 강림 이런 말, 사실 단어는 이 어떤 장소에 온다는 그 의미죠. 우리가 쉽게 표현할 수도 있죠. 온다, 뭐 방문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방문한다와 강림한다의 차이, 온다와 임재한다의 차이 느껴지시나요? 뭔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 오는 자가 그 방문하는 사, 방문하는 사람의 어떤 권위와 영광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냥 어떤 한 사람이 온다, 그냥 어떤 사람이 지나가다 들른다 이 정도가 아니라 그가 오는 것이, 그가 방문하는 것이 어떤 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떤 큰 권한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어, 상기시키는 단어가 이 파루시아라는 단어인 것입니다. 굳이 강림이라는 단어로 표현하는 이유가 그 오는 행동 하나에 많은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이죠. 그 파루시아라는 이 의미에 절대적인 권한이 담겨 있습니다. 그 권한과 권력 앞에 대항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이죠. 지나가는 사람이 잠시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그 사람을 맞이할 수도 있고, 아, 오늘은 좀 힘듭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누가 강림한다, 파루시아를 선포했을 때 우리는 그것을 선택할 권한이 없어요. 와도 되고 안 와도 됩니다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강림하기로 예정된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를 맞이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그가 자신의 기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기 위해, 심판하기 위해, 점검하기 위해 그곳에 오기 때문에 그의 기준에 맞추어서 온 성읍이, 온 도시가 다시금 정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길을 정비하고 건물을 정비하죠. 그동안 지저분하게 쓰레기가 잔뜩 있던 그곳에 다 깨끗하게 쓰레기들을 치우고 꽃을 심고 나무를 심고 깨끗하게 도시를 다시 색칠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사는 방식이나 규칙들이 그의 기준과 맞지 않는다면 다시 정비합니다. 그가 오는 길을 넓게 또 평탄하게 정비해야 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이 그가 오겠다고 선언한 그날부터 이루어져야 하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이 파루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선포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다, 우리에게 강림하신다 라고 했을 때 그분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우리의 삶의 재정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육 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니라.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노라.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강건하라. 할렐루야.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깨어 있으라고 말을 합니다. 깨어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자면 안 된다고 말을 하지요. 근신하라. 우리의 몸과 마음을 어떻게 하라? 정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은 말씀들이 우리 성도들이 깨어있는 삶을 통해서 주님의 파루시아, 주님의 강림, 주님의 오심을 준비해야 한다고 가르치는 말씀들이죠. 우리는 어떻게 깨어있어야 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우리의 깨어있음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복음을 통해 새 시대를 하나님께서 여셨다는 것을 깨닫는 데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이 세상은 자신들의 시대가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우기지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 끝이 났어요. 우리의 구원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가진 것, 세상이 주는 것이 우리를 구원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인간의 지혜와 도덕이 인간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고 여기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살고 있지만 우리는 적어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그리고 그것을 믿음으로 그의 말씀과 그의 삶을 따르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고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다고 우리는 믿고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복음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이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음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시대를 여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그리고 우리가 그 시대에 살고 있음을 항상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깨달은 바 새 시대에 속한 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예수를 믿으면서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옛 시대에 속한 자로 살아가는 것, 세상이 주는 것이 전부인 것 마냥 살아가는 것, 세상의 것으로 위안을 삼고 소망을 삼고 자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은 결코 깨어있는 자의 삶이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전을 하고 철학이 발전하고 우주를 향한 미사일을 쏘아 올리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간다 한들, 인간의 지혜와 지식과 기술이 고도로 발달한다 하여 우리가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생각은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한계가 있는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깨달은다고 한다면 우리의 소망을 우리의 삶을 우리가 아닌 다른 분께 의탁해야 하는 것 아닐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그분을 보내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있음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을 누구에게 의지해야 할까요? 누구에게 의탁해야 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그분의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향하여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준비가 어떻게 되어야 합니까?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앞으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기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방식대로 우리의 삶을 재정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분 자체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이정표야, 이정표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로만 하는 믿음이 아니라 우리가 내뱉은 그 말, 그 고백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점심 식사 드신 후에 공동체 시간을 가진 후 교리반 수업이 있습니다. 한 주 한 주 배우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삶으로 재정비해 나가시는 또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 이후에 교회 지도자 회의가 있습니다. 한 해 동안 교회 공동체, 공동체의 리더로서 또 헬퍼로 각 기관의 장으로 임원으로 봉사하신 분들이 우리 당회와 함께 내년의 일들에 대해 함께 의논하고 계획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제가 내년에 또 계획하고 또 예상 또 이렇게 생각해 놓았던 목회 계획들을 자세히 설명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세부적인 어떤 계획을 함께 또 세워나가려고 합니다. 나 하나쯤이 하는 마음으로 빠지지 마시고 깨어 준비하는 마음으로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때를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은 우리는 그 때를 향하여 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 때가 오고 있다는 것이겠지요. 그리고 언젠가 알 수 없는 그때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데려가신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 날이 이미 선포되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가올 미래를 믿음으로 준비하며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